오, 잘 찼다. 민간인 축구의 위험을 좀 느끼고 있어?
아, 군, 군대가 더 빡세지.
아, 그래? 근데 별로 안 뛰는 것 같은데 형 지난번에 나왔을 때 보니까.
저건 언제?
몰라. 형 지난번에 나왔을 때 축구 한번 했었잖아.
언제였지? 아, 그 너랑 근영이랑 깠을 때 둘이서 여기서 막
깠을 때가 언제야? 아, 아,
안 돼.
에휴 씨, 멍청한 이동환. 좀 씨발 잡아주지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.
당황했어, 지고 있어. 누구지?
아유 이 새끼야, 바운드를 쳐야지.
말 그랬구나, 성형.
어, 아 상효 형이야?
어.
미안해 형. 나 상효 형인 줄 몰랐어. 나 상효 형이랑 근데 말 났어. 근데 새끼야까지 새끼야까지는 놓지 않았어.
새끼야, <laughs>
새끼야까지 놓은 형은 없어. <laughs> 어.
큰일 나지.
형한테도 새끼야라고는 못하지. 저 공격 누구누구 봐? 나 지는 줄 알았어 아까.
진우 맞을걸? 어디 갔냐? 진우.
교체 예상 중이야? 응. <laughs> 어디 왼쪽 왼쪽 투톱 쪽으로 갈 것 같아? <laughs> 아, 오늘 무슨 새벽 다섯 시에 김진우한테 카톡 와가지고 깼, 깼었어. 존나 빡쳐. 뭐.
김진아?
아니, 김진우, 저 새끼.
키 크네?
키 큰 애 말고 그 성환이 형 고등학교 후배 있잖아, 그. 매트.
아, 나 오늘 한 번도 안 봤어.
아, 지금 뛰고 있는 애. 저 칠 번 성환이 형 옷 입고.
아, 제가 진우야?
어. 피지컬 존나 빡세네.
쟤 어디 거야?
쟤 의대야. 와, 이동건 기가 막힌다. 와.
어, <laughs>
와, 기가 막힌다, 이동건.
옐로 카드 안 줘.
이거 퇴장, 퇴장 줘도 되지 않나?
그러니까 퇴장
완전 일 대 일이었잖아. 경고 안 줘?
그거 안 줬어.
이게 뭐야, 씨발. 카드 안 갖고 다니는 거 아니야?
안 챙긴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원래 이거 부상, 이거 반칙 당한 사람이 차면 안 되는 것 같아. 좀 빡쳐가지고. 아, 이동건 오늘 죽이는데?
잘한다. 원래 저랬어? 아니면 오늘만
아, 이동건이 저, 저 새끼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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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우 어차피 업사이드 위치 아니었어?
엄청.
아, 오늘 두두, 두두 의진이 없어서 서- 동건이가 잘하나? 아, 너무 춥다. 숨, 숨 차갑다. 아,
한 골 딱 더 넣으면 이길 것 같지?
근데 지금 우리 일 대 일을 기현이 형이 막아준 게 컸지?
확실하게. 아!
이동구 오늘 좀 긁히는데? 발에?
긁는 게 아니라 공이 와서 부딪히는 거야?
어.
걸렸나? 이렇게. 와!
이거 성현이 형 백업이 좀 늦었어. 저 라인이 뒤에 형성되는데 성현이 형이 더 못 따라갔어.
어. 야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근데 사건도 하고 먹힌 게 큰일 나는 건 아니지 뭐. <laughs> 개연성, 개연성 있는 <laughs> 일이 일어날 뻔했지. 아, 오늘 이동구 좋은데?
응.
그럼 형 다음 교체는 예상이 된다.
내가 어디로 갈지 생각해. 저쪽은 왜 벌써 교체해?
아이, 더 부셔버리지 그냥.
에이. 히로 줘, 히로.
저 반치가 어, 어깨 싸움이라고 하기에는
아,
정말 합법적인 어깨 싸움이었던 것 같아.
제대로 교체. 이거 다 잘해갖고 못 뛸 수도 있겠는데?
이동훈은 슈팅은 안 고쳐지는구나. 오, 성형도
그러니까 다, 다 잘해갖고, 오늘.
형 그냥 내 옆에 있을 것 같은데?
어, 같이 하자.
<laughs> 어우, 이동훈 좋아.
와.
에이, 이건 약간 무리수였어.
응.
끝날 때가 됐는데? 형, 전곡 뭐뭐 들었었어?
나?
형,
나 진짜 기본, 기본,
미시거시 들었어?
어.
나 아직 안 들었어.
난 아직 지금 이 학년째지.
어.
응. 다 학교
옵사이드 아니야? 그 전에 옵사이드였던 것 같은데? 아, 존나 춥네, 진짜, 씨.
나이스네.
아, 끝나야 되는데? 끊기 귀찮은데? 상영 열심히 뛰는데?
그러니까.